여러분들 모두 재미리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모두 다모 재미를 반갑습니다. 짭겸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급히 영상을 또 찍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44분입니다. 2월 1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지금 밖에 눈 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나 캠핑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캠핑 기분 낼 겸 밖에서 라면 끓여 먹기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밖에 한번 보시죠. 오, 눈 조금씩 오네요. 와, 눈이 이렇게 많이 왔어? 야, 저기서 라면 먹으면 히 레전드 레전드. 자, 그러면은 일단은 가봅시다. 일단은 챙겨갈 거는 가스버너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거치대. 일단 거치대. 기본적인 건 거치대. 예, 양말 두 켤레. 양말을 이렇게 신어주고요. 신고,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요. 몇 도야 지금? 지금 오창 날씨가 영하 1도입니다. 영하 1도. 여기다 이렇게 튕겨낼게요. 수면 바지를 튕겨냅시다. 바람이 안 통하게. 또 위도 또 입고. 자, 이렇게 입고 가스버너랑 냄비. 버너랑 냄비, 숟가락. 자, 숟가락, 젓가락, 청양고추, 버너, 냄비, 신라면. 자, 이거랑 또 아씨, 그리고 물. 자, 그러면은 밖에 나갑시다. 기다려봐요. 그러면은 밖에 나가봅시다. 마스크 써야 된다. 그럼 밖에 나갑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때리보나겨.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눈 엄청 왔는데? 야, 이거 눈이 영도 장난 아닌데요? 아, 이거 어디서 먹어야 되지? 자, 일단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새벽 1시여가지고 사람들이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없어. 아씨, 이거 어디서 먹냐 이거? 여기 씨발, 얘들아, 이거 어디서 먹어야 돼? 아씨, 날씨가 후덜덜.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아, 이거 지금 이거 어디서 먹냐 이거? 아, 변수다 이거. 놀이터에서 먹을 순 없고. 여기 조명 괜찮다, 조명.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리를 절로 가겠습니다. 저기도 어둡네. 그냥 여기서 먹을게요. 여기서 먹는 수밖에 없어 지금. 일단은 여기 설치할게요. 아, 야, 물 안 가져왔다. 물 가져와야 되는데. 아씨, 아빠 찬스 써야 되겠네. 아빠 연락.
아빠 연락처로 전화를 걸게요.
아빠한테 전화 걸었어. 아, 아빠도 전화를 안 받네. 자, 그러면은 저 빨리 갔다 올게요. 여기 있으세요. 알겠죠? 여기 있으세요. 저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잠시 후.
일단은 자리를 여기다 열로 잡고 딱. 아, 그 감성 그대로. 아, 자리 잡고 사람들 오는 거 아니지? 지금 사람들이 새벽 1시여가지고 한 명도 없네. 일단은 너무 추우니까 장갑 쓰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부을게요. 오, 어씨, 호들갑, 호들갑.
아씨, 이거지, 이거지. 불 켜고 잘 나오나? 아, 오케이. 바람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로 막을게요. 그냥 이걸로 막고 이렇게 막아야 돼. 바람 좀 뭔가 있어 보이게. 그러면은 불은 와우. 아, 딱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유튜브에서 막 막 밖에서 라면 끓여 먹고 눈 오는 날 라면 끓여 먹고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 너무 춥네요. 지금 물은 일단은 이걸로 좀 찍을게요. 아, 지금 불이 이렇게 팔팔 끓고 있습니다. 아마도 재료는 그냥 뭐 신라면. 물 끓는다. 이제 물이 끓어, 물이 끓어. 오우씨, ASMR. <laughs> 지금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지금 날씨가. 자, 장갑 한쪽만 벗을게요. 아씨, 너무 추워. 지금 너무 추워. 지금 연기 보이시죠? 자, 이제 물이 끓어가지고 라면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했죠. 스프부터 아니면은 면부터. 아, 저는 후레이크부터. 아, 무조건이죠. 국물이죠, 국물. 쓰레기는 제가 잘 담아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바글바글. 야, 냄새 장난 아니다. 작살. 와, 씨. 와, 씨. 와, 레전드, 레전드. 이거는 이제 그릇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청양고추, 그냥 이빨로. 경비 아저씨 오면은 이거. <sighs> 여러분들 올해 새해 복 정말 또 많이 받으시고, 아, 몇 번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김 많이 보이죠? 엄청 춥기 때문에 후다닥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거 영상은 한 번도 안 찍어봐가지고 <laughs> 일단은 다 익은 것 같은데, 오, 예, 제 비법이죠. 숟가락으로. 아, 이렇게 안 해도 되겠다. 아니다, 아니다. 오늘은 제가 숟가락 잡는 힘이 좀 약하네요. 장갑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면은, 아, 지금 라면 잘 익었죠? 여기서 그냥 와, 아, 아, 끝나, 끝나, 끝나. 또 치트키 묵국물. 아, 한 방울도 흘리면 안 돼요. 아, 아, 진짜 이 정도면은 진짜, 아, 제발 나가죠. 에이, 흘렸네. 또 청양고추. 여기다 치킨무. 아, 이런 맛이구나.
무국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유튜브 찍는 겁니다. 예, 예. 경비 아저씨 지나가네. 아, 원래 라면에다가 청양고추 먹는 걸 넣는 거 넣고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서 맵지가 않아, 청양고추는. 이게 우러나야 되거든. 아, 진짜 한번 이런 영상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 끝, 끝, 끝. 뭐야 이거? 저 보이나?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아, 다음에는 진짜 제대로, 예, 찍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 바이바이. 응, 간다. 응, 끈다.